현재 고금리 적금을 제공하는 은행들은 여러 곳이 있으며 각 은행마다 제공하는 상품의 조건과 이자율이 다르기 때문에 비교가 중요합니다. 2024년 기준으로 대표적인 은행들과 그들의 고금리 적금 상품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아래에 정리해 보았습니다. 1. 국민은행. 상품명 KB 적금. 이자율 보통 4% 이상으로 제공되며 특정 조건을 충족하면 더 높은 금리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. 가입 조건 최소 가입 금액 및 매월 일정 금액 이상 저축해야 하며 만기는 6개월에서 3년까지 선택 가능합니다. 특징 온라인 가입 시 추가 금리를 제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2. 신한은행. 상품명 신한솔 적금. 이자율 4% 이상으로 프로모션에 따라 더 높은 이자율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. 가입 조건 매월 동일 금액을 저축해야 하며 가입 기간은 1년에서 3년까지 다양합니다. 특징 신한솔 앱을 통해 간편하게 가입할 수 있으며 추가 혜택이 제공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3. 우리은행. 상품명 우리적금. 마이너스 이자율 4% 이상을 제공하며 금리는 시장 상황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. 가입 조건 매월 일정 금액을 정기적으로 저축해야 하며 1년 또는 2년 만기 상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특징 고객 맞춤형 상품으로 다양한 옵션이 제공되며 우대금리 조건이 있습니다. 4. 농협은행. 상품명 농협 정기적금. 이자율 4% 이상의 고금리를 제공하며 일부 상품은 특별금리가 적용됩니다. 가입 조건 최소 가입 금액과 정기적 저축이 요구되며 만기는 1년 또는 2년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. 특징 농협만의 특화된 서비스와 혜택이 제공되며 지역 농협과의 연계 서비스가 있습니다. 5. 하나은행. 상품명 하나적금. 이자율 4% 이상으로 특정 조건을 만족할 경우 추가 금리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가입 조건 매월 정해진 금액을 저축해야 하며 만기는 1년 또는 3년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. 특징 다양한 온라인 프로모션과 우대금리 조건이 마련되어 있어 유리한 조건으로 가입할 수 있습니다. 6. 카카오뱅크 및 인터넷 전문은행. 상품명 카카오뱅크 적금. 이자율 4% 이상의 경쟁력 있는 금리를 제공하며 상황에 따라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가입 조건 간편한 모바일 가입이 가능하며 최소 가입 금액이 낮습니다. 특징 모바일을 통해 손쉽게 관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으며 추가 혜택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
결론. 고금리 적금을 선택할 때는 이자율뿐만 아니라 가입 조건, 만기 해지 시 불이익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. 각 은행의 웹사이트나 지점을 통해 최신 정보와 상품을 비교하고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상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추가적인 질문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.